아니, 어떡, 어떡하니?
어떻게 떼빠면 돼? 오토바이용은 아닌 것 같은데?
이건 자동차용이지 그냥.
빵꾸 닥터?
아니 이게 조그만 거 있, 있더라고.
그래? 나도 이만한 건데?
뺄까? 빼봐. 이야.
준비하고 빼요.
아니야 어차피 바람 없어. 그냥 빼.
와우 씨.
우와, 봐봐, 보여줘봐.
와우.
뭐 칼날이네.
이거 쇠조각이다.
대박. 이 그게 다
바로 금방 빠진다. 야. 땅굴. 안 되나? 단소리 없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아예 없어 지금.
아예 없어.
음.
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내 건 괜찮나?